극락주문, 구독, 좋아요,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자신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2019년 4월 중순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빛나는 존재들은 이 지구에서 정말로 훌륭한 일들을 하는 사람입니다. 극락을 주문할 때 여러분들은 점점 빛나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빛나는 존재들은 이제 점점 많아지면, 극락 세계에 연결이 되신 분들이 많아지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로 좋은 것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일찍이 없었던 이 지구상에서 정말 강력한 인적인 이 관계망이 될 것입니다. 인드라망. 그리고 이 분들이 함께 무엇인가를 하게 되면 정말로 지구를 위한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 여러분들이 지구에서 정말로 멋진 일들을 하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빛나는 존재 여러분들은 지구에서 정말로 빛나는 존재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이 주문을 드리고 있는데, 극락을 주문하는데, 이 장소, 이 분위기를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극락을 주문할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소원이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집니다. 물론 인간으로 살아가는 과정에는 힘든 일도 있고 장애물도 있고 넘어야 될 산도 있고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다 극복하고 점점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여러분들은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나는 존재는 최상의 존재와 함께 하고 있고, 최상의 존재와 함께 한다는 것은 정말로 놀라운 에너지가 공급이 되어서 그 분들에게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편안합니다. 모든 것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극락을 주문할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때가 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주문은 지구상에 없었던 강력한 주문이며 이 주문을 꾸준히 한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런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이 주문이 지금 현재 이 순간 등장한 것입니다. 지금 여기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운이라는 말을 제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왜 최상의 에너지라고 말을 하냐면, 최상의 존재라고 말을 하냐면 실제로 그렇기 때문입니다. 최상이라는 것은 정말로 좋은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좋은 것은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좋은 것을 주려는 것입니다. 극락을 주문한다는 것은 이 영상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되고 있지만 이 영상을 듣는 것이 주문이기도 하며 동시에 들으면서 느끼는 것도 주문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기초한 것을 여러분 스스로 여기서 느낀 것을 토대로 스스로 극락을 주문, 말을 하면 또 이것도 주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에 10분 내외의 어떤 이 영상이지만 꾸준히 꾸준히 듣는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운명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진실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향으로 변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주문은 이것이 하나의 방법이고 최상의 방법이고 이 방법을 실행한다면 거기에는 강력한 에너지가 순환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극락 방송을 듣는 분들은 지금 현재 지구의 정말로 1%, 0.001%의 가장 훌륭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리더가 되는 그러한 위상의 위치에 존재하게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말씀들은, 단어들은 너무나 쉽고 사실은 단순합니다. 그렇지만 이 단순한 이 말 속에 담겨 있는 의미는 사실은 굉장한 것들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듣는 분들은 굉장한 분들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머리가 깨어있는 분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전달하고 있는 이 핵심적인 사항들, 이것들을 깨닫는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로 달라지게 됩니다. 때가 되면 제가 말씀드리듯이 지구상에서 정말로 빛나는 존재, 훌륭한 존재, 풍요로운 존재, 그런 존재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상의 존재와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최상은 그야말로 최상이기 때문에 최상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최상의 존재는 현재, 과거, 미래를 다 아우르며 내다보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만 어떤 사실들은 얘기를 하지 않는 거고 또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말하지 않을 뿐입니다. 빛나는 존재, 여러분들이 만약에 빛나는 존재로 이 극락 세계에 조인, 연결을 하고자 한다면 이것은 정말로 지구를 위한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문제도 사라질 뿐더러 동시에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들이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만일 여러분들이 과거에 어떤 실행했던 어떤 부분들이 지금 현재 이 사회에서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한다면 그 대가도 담담히 치르면 되는 것입니다. 치르고 나면 그것이 어떤 법적인 책임이든 어떤 구속 상태가 되든 이러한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겪어야 될 것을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을 다 겪고 나면 더 좋은 것이 이제 여러분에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극락을 주문합니다. 극락은 진실로 여러분이 나도 행복해지고 다른 사람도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그러므로 이 빛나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 분들은 처음부터 이곳에 오는 분들은 선량하거나 마음이 부드럽고 또는 세상에서 너무나 힘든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여리고 순수한 분들, 이런 분들이 오는 것입니다. 물론 사회적인 능력이나 이런 것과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시는 분들은 이제 점점 발전, 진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야 될 역할은 저는 이 우주의 중심에서, 지구의 중심에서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며 강력한 힘과 에너지를 선물하고 드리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구에서 정말로 빛나게 되는 그런 존재로 변하게 되는 것을 저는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구에 빛나는 존재는 이 스펙트럼이 엄청납니다. 다시 말해 정신적인 물질, 정신적인 가장 깊은 영적인 차원에서부터 극단적인 물질적인 이곳에 이르기까지 이 스펙트럼이 촘촘히 켜켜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되고 나아가 지구 전체를 변화시키는 그런 차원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 이 중요한 이 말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것을 잘 이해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는 지금까지 있었던, 기존에 있었던 정치적인 지도자, 종교적인 지도자, 경제적인 지도자들을 전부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 지금 현재 존재하는 이 유명한 사람들의 수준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이것은 뛰어넘으려는 욕망이나 집착이 아니라 빛나는 존재의 역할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주와 우리라는 존재가 어우러지면서 자연적으로 발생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한 첫 출발이 바로 내가 빛나는 존재가 되기로 극락에 연결되어서 최상의 존재를 만나면서 최상의 에너지를 받으면서 살아가려는 이 마음을 먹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단어는, 방법은 너무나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의무가 아니라 모든 과정을 즐기면서 극락이기 때문에 극락을 주문한다는 것은 바로 지금 여기 이 순간부터 모든 매 순간순간 즐거워하면서 모든 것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돈을 버는 과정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순간 극락에 있는 것입니다. 영상을 듣는 이 순간부터. 그리고 이것은 하나의 마법, 매직과도 같습니다. 기적과도 같은 일들. 여러분이 이제 변하게 됩니다. 생각도 변하고 세포도 변하고 여러분이 머금고 있는 능력의 포텐셜, 능력의 에너지, 능력의 그 층차, 여러분이 함유, 담고 있는 질적인 성분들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 그 공통점은 당연히 가지게 되고 그 능력, 나아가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100배, 1000배 능력을 얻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듣는 분들은 이걸 듣고 있는 것이고 듣지 않아도 될 사람은 안 들어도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구의 1%이기 때문에 들을 분들만 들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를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에게나 모든 기회는 열려 있고 이 영상은 365일 계속 방영이 되고 있습니다. 클릭만 하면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극락을 창조할 수 있는 정말 훌륭한 도구들이 이 지구상에 지금 창조되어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 어디서나 이 방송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한국어로 하기 때문에 대다수의 외국인들은 듣지 못하겠지만 이것도 또한 때가 되면 다중 언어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편안합니다. 이 단순한 단어들, 최상의 존재, 최상의 에너지, 최상의 존재가 있으므로 최상의 에너지가 있고 또 동시에 최상의 에너지가 있으므로 최상의 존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해서 빛나는 존재들이 빛나게 될 수 있는 에너지가 공급이 되고 또 빛나게 되는 존재들이 이 세상에 많아지면 극락이 이 지구상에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부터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고 때가 되면, 때가 무르익어지면 시간과 공간의 이 나무가 계속 자라는 것입니다. 어떤 성질을 바꾸면서 어떤 형상을 바꿔가면서 바꿔 나가게 되면 여러분들은 극락 상태에 있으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똑같은 이 지구란 행성에서 지금 현재 2019년 살아가지만 다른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질감의 시간과 공간을 느끼면서 그 칼라를 느끼면서 똑같은 물건을 사용하지만 거기서 여러분들은 다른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점점 잘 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극락 상태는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극락 상태에 있지만 현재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과정, 몸담고 있는 직장, 일들은 <clears throat> 극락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문제도 있고 장단점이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직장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다른 사람 누군가에는 손해를 끼치는 그런 일도 될 수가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럴지라도 빛나는 존재가 되기로 한 여러분들이 어떤 일들을 할 때는 가급적 그 일들이 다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런 일로 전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본주의적인 이 사회에서 하는 사실 모든 일들은, 직업들은 누군가에게는 손해를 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 알고 있지만 다가올 미래에 더 좋은 결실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 사회의 틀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점점 더 여러분이 하는 이 똑같은 일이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은 발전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가 빛나는 존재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모든 것이 좋아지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